아, 하고 내리고. 아, 예, 잠깐만. 뒷브레이크가 뭐 어디더라? 어디지? 오른쪽, 오른쪽. 아, 오호호. 야, 가면 올릴 수가 없네, 이거. 내리고 가야겠다, 여긴 그냥. 아, 이거 페달도 <laughs> 생활차 페달이라 자꾸 막 들어. 아, 생활차 페달이라 페달이 잘 안 붙, 운동화가 잘 안 붙어있네요, 이게. 아, 제발. 그렇지. 어, 운동하는 줄 알았네. <laughs> 아, 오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그렇지. 사면 걸쳐라. 걸쳤다. 그래서 다시. 아, 멈춰라, 멈춰, 멈춰. 어? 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아, 아, 이게, 아, 올릴 타이밍인데, 올릴 타이밍을 못 잡았네, 이거. 여기서 이렇게 하고, 여긴 드롭을 못 하니까, 이렇게 해서, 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여기서 이렇게 타서, 이렇게 내려가고. 아, 여기 uphill 힘든데 대단하시네요. <laughs> 좋은 하루 되세요. 아, 이렇게. 아, 제발. 오, 돌았다. 아, 진짜 이거. 야, 이거 진짜. 돌아라, 돌아라, 돌아라. 그래서 여기 사면 타고, 아, 올, 올리고. 이게 진짜 힘들더라고요. 이게 가면 시포스트가 어디야? 시포스트, 가면 시포 레버가, 어, 안 돼! 아, 체인 빠졌어. 아, 이럴 때. 아, 정말. 에이, 짜증. 이 체인 가드 때문에 잘 껴지지도 않아요, 또. 하, 낀다, 그래도. 아.
아! 꼈나? 됐다. 가시죠, 다시. 하... 참 힘들어요, 이게. 클라리스는 뭐 제가 쓰는 그 포스처럼 없으니까 클러치 같은 시스템이 일체. 아, 다시 올라갑시다. 저렇게 좀 튀면은 튀, 제가 이제 방금은 얘로도 될 것 같아서 그냥 overspeed를 내봤는데 이렇게 튀면은 방법이 없어요. 얘는 그냥 체인이 빠지더라고요. 게다가 방금 이제 uphill로 올라가느라 이너를 강제했거든. 이너로밖에 갈 수가 없어서 이너를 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바로 그렇게 되네요. 아, 정말 사면 아, 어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어디 갖다 박기 딱 좋네, 이 경사는. 으차. 린아웃으로 몰아주고 살짝 올립시다. 가변을. 너무 올렸다. 아, 내리고 싶다. 살짝 다시 내립시다. 와, 아, 어, 많이 밀려요. 이게 카운터 안 주면은 넘어질 정도로 밀리네요. 타이어가 좋은 타이어는 아니니까 그립이 막 좋진 않아요. 이렇게 스피드 좀만 올라가면. 자, 다시 한번. <clears throat> 아차. 방금은 기동으로 돌 같은 건 피하고, 아, 이제 가변 내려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좀 불필요한 감속을 해야 되더라고요, 레버십이. 오른쪽이, 오른쪽이 뒤였지 이게 브레이크가. 아차. <clears throat> 어, 안돼. <laughs> 아이고, 돌. 야, 무슨 Stigmata나 엔듀로는 가보지도 않은 라인을 막 가네. <laughs> 개웃기네 이거. 넘어지기 딱 좋겠다 진짜. 한, 예, 정신 팔면은. 그 다음 이거는 아, 들이밀었다. 와, 펑크 안 났다. 다행히 펑크는 안 났어요. 체인도 아우터에 넣어놔서 미리 다행히 안 났습니다. 체인도 안 털렸어요. 으치. 어, 어. 아, 이게 너무 뜨...
오버 스피드가 올라가면 오히려 얘는 공중에 이상하게 좀 쿵쿵 튀네요. 이게 타이어가 아무리 고압이어도 그렇지 무게가 나가는데 자전거 무게만 십이 킬로그램를 넘어가는데, 아, 제발 내려. 아, 아이고야. 한계 속도를 좀 낮게 합시다. 이거 가다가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. 아, 멈춰라. 멈춰라, 멈춰라, 멈춰라. 역사면이라 최대한 무게 몰아주고 바깥에 다시. 아, 가변 못 올렸어요 지금. 타이밍 놓쳐서. 가변 내려야 돼. 아니, 가변 올려야 되는데. 아, 못 올리고 있어요 지금도. 다시 타서, 아, 다시 해서 가변, 가변, 가변을 올립시다. 아, 그렇죠. 너무 고속을 못 내겠네요. 얘는 안전, 안정감이 좀 없네요 확실히. 아차. 생각보다, 아, 아이고야. 이런 데서 모멘텀을 다 잃어요. 그리고 기체 한 개인, 기체 한 개인 것 같은데. 아, 가변 내리고. 그리고 해당 벨록스 순정 타이어는 젖은 지형에서 엄청 미끄러져요. 최대한 피해 가야 돼요. 그 다음 다시 아, 가변 올려야 되는데 가변을 올리고. 아, 그치. 아, 이게 되게, 아, 아, 그래도 이게 진짜 이십육만 원 치고, 그래, 이거 이거 십 포스트, 가변 십 호까지 해서 이십구만 원, 그거 치곤 정말 엄청난 성능이에요. 이거 뭐 첼로 리로드 저리 포지션 자체는 첼로 리로드보다 얘가 더 빨라요. 낮아, 스택이 낮아가지고 reach는 거의 뭐 reach 대비 스택이 엔듀런스 로드보다도 좀 더 야, 날, 그러니까 공격적으로 나와요, 그 비율이. 아, 이게 시마노는 드롭에서 참 힘드네요, 변속이. 가면 내려야 되는데, 아, 그냥 뭐 안 내리고 가야겠네요.
여기서 아, 정말 이쯤 타겠습니다. 이 친구는 나머지 그냥 샤방샤방하게 탈래요. 뭘 뭐 경주띠라고 만든 것도 아닌데. 아, 아, 아무튼 뭐 되게 좋아요 진짜. 아주 잘 굴러갑니다. 만족스럽습니다.